야. 엎드려. 엎드려. 헐. <laughs> 어떻게 하지? 아니야, 내려. 아이씨. 엎드려. 거기 엎드려. 엎드려. 아니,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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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해봐, 여기. 엎드려봐. 엎드려. 엎드려. 아니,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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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내려봐. 여기서 엎드려야지. 여기서 엎드려. 앞발만 엎드려. 엎드려. 더 와. 엎드려. 이거부터 가르쳐야 되지? 그렇지. 다시 리셋해야 되는 거야. 왜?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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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옳지. 다시. 엎드려. 엎드려. 엎드렸어? 엎드려. 아니, 엎드려. 그게 엎드려. 그렇게 서 그러면은. 기다려. 기다려. 자, 앉아. 옳지. 다시 돌아서. 기다려. 앉아. 아, sit. 아이, 자. 아니야. 기다려. 내려. 내려와. 선생님 내려오세요. 아니. 엎드려. Sit. Sit. 다시 돌아서 엎드려. 엎드려. Sit. 되는 건지 모르겠어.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선생님 알려주겠지 뭐. 돌아. 엎드려. 엎드려. 기다리고 있어 좀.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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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아! 아, 이거 너무 커. 발목이 나갈 것 같아. 이렇게 하자. 엎드려. 그렇지. Sit. 스핀. 엎드려.
Sit. 뭔 소리냐 이게, 호메로야. 응? 호메로 뭔 소리야? 스핀. 엎드려. 엎드린 자세 봐 그냥. Sit. 그게 뭐야? 아니, 스핀. 엎드려. Sit. 돌아. Sit. 스핀. Sit. 옳지. 돌아. 엎드려. 옳지. Sit. Sit. 옳지. 호메로 그러지 마. 스핀. 엎드려. 엎드려. 이거 제대로 봐. 옳지. 막 엎드려. 엎드리는 것도. 아니. <clears throat> Sit. <clears throat> 돌아. 엎드려. Sit. 옳지. 스핀. 서. Sit. 이제 sit은 잘하는 것 같아. 돌아. 기다려. Sit. <laughs> Sit. 알겠어? 돌아. 기다려. 야. <laughs> 스핀. 기다려. Sit. 미안해. 잘못한 것 같아 내가. 아하, 얘들아. 호메로. Sit. 옳지. 가볍네. 서. Sit. 옳지. 잘하는데? 엎드려. 엎드려. <laughs> 엎드려. 어떻게 엎드려? <laughs> 엎드려. 아니, 여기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Sit. 좀 아는 것 같아. 좀. 어떻게 생각해? 돌아. 기다려. 기다리라고 임마. 서.
서. 씻. 씻. 맞게 한 건지 아닌지 모르겠어. 잘 안 보여 사실 버니야. 스핀. 버니 스핀. 엎드려. 엎드려. 어, 미안해. 난리 났네. 엎드려. 한 번만 하자. 버니 엎드려. 엎드려. Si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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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어우야, 그만해, 그만. 빨리 다 먹어. 그만해. 그만해, 진짜. 밥 다 먹어놓고 왜 그러는 거야? 얼씨구.